연우가 공원 안에 두 지점 A, B를 왕복하는데요. 그쵸? 어, 그려버리면 A, B. 선생님 표로도 나타내지만 그림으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A에서 갔다가 B로 간다. 조건은 뭐겠습니까? 두 지점 A, B 거리가 같다. 사실은 우리 물리적으로 봤을 때 똑같은 길을 똑같이 갈 수가 없어요. 사람이. 근데 거리 차가 있겠지만 수학 문제에서는 그런 것을 다 무시하고 그냥 왔다 갔다 거리가 똑같다고 하겠죠. 그쵸? 이 길이를 얼마라고 한다? 사이 거리는 X라고 하고요. A에서 B로 갈 때는요, 시속 삼 킬로미터. 이 시속 삼 킬로미터 쓰는 방법을 과학에서는 이렇게 안 씁니다. 과학에서는 어떻게 쓰냐면 삼 킬로미터를 간다. 시속 하면요, H. 뭐의 약자일까요? 영어가 또 나오죠. hour. 시간이라는 시간에 삼 킬로미터 간다. 혹은 한글로 써주시면요, 시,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 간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죠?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속력이 나왔고요. 밑에서 B에서 A로 올 때는요, 시속 얼마라고요? 이거, 이때는 바로 선생님이 쓰겠습니다. 어, 사 킬로미터 per 시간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쵸? 거리가 얼마라고요? X고요. 거리도 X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러면요, 이때 거리, 어, 본인이 이제 썼으니까 A에서 B, B에서 A 가볼게요. 그러면 이때는 거리가 얼마다? X가 될 것이고 X가 될 것이고, 그쵸?
네.
속력이 얼마다? 어, 삼 킬로미터 속력 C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사 킬로미터 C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간은 어떻게 구한다? 밑에 다 써주세요. 시간은 이렇게 속력분의 거리다. 속력이 삼이고요. 거리가 X다. 이렇게 되겠죠?
네.
속력이 사고요. 시간이 X다. 이게요, 식을 지금 여기서 잘못 씌운 겁니다. 했더니 이 개가 얼마 나온다고? 합계가 칠십이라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풀어버리면 맞다 틀리다? 왜 틀릴까요? 그걸 알아야 돼요. 왜 틀려요? 왜 틀려? 선생님 시간 나와서 썼는데 왜 틀려요? 보겠습니다. 뭐가 틀렸는지. 이거 속력이 뭐가 기준이죠?
육십 분 시간
시간입니다. 시간. 근데 여기는 뭐가 나왔죠? 분이 나와서 틀린 겁니다. 이 식이 안 되는 겁니다. 얘가 지금 뭘로 계산돼 있다고요? 시간으로 계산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뭘로 나와버려? 분.
분이요.
시간과 시간을 더했더니 분이 됐다. 방정식 자체가 틀려버린 겁니다. 기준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뭘로 잡을까요? 시간, 시간. 얘를요, 분속으로 바꾸기에는 너무 힘들어. 그러면 시간, 시간이니까 얘를 뭐 한다?
얘를 바꿔줘요.
얘를 시간으로 바꿔주면 된다.
한 시간 십 분.
시간으로. 한 시간 십 분. 한 시간 십 분. 그 시간으로 바꿔야 돼요. 한 시간 십 분을.
어,
한 시간 십 분을 이제 시간으로 바꿔야 돼요. 한 시간은 맞습니다. 십 분을 시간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육십 분에 칠십, 일,
그렇죠? 육십 분에 칠십 나타내도 되고요. 일과 육 분의 십 이렇게 나타, 육십 분의 십 이렇게 나타내죠.
네.
그래서 차라리 한 시간 십 분을 이렇게 나타내지 말고 얘를요, 뭘로 바꾸자?
어, 분으로 나타내지 말고 여기를 뭘로? 시간으로 나타내자. 그래서 그때는 육십분의 칠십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그쵸?
네.
예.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러면요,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삼분의 x 더하기 사분의 x는요, 육십분의 칠십, 십으로 나눠주면은 육분의 칠, 기하분수로 나타내주면 편합니다. 얼마 곱할 거나 전체에다가 십이를 곱하겠습니다. 곱해주면 사엑스가 될 것이고, 삼엑스가 될 것이고, 예, 약분되니까 이에서 십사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칠엑스가 얼마다? 십사다. 나눠주기 얼마로 나눠주면 된다? 칠로 나눠주면 x는 얼마가 된다요? 칠로 나눠주면 x는 얼마나죠?
이.
그래서 정답은, 어, 정답은 이 미터다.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왜?
거리, 거리가 킬로미터.
시, 그러니까, 그쵸. 시간이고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뭐가 된다고요?
네.
이 킬로미터가 되는 게, 그 단위도 중요합니다.
킬로미터. 네.
됐죠?